안녕하세요. 기진쌤입니다. 오늘은 캘리그라피 부채를 같이 만들어 볼 건데요. 나비 모양의 부채에 직접 글귀도 써보고 간단하게 그림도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부채살에 화선지를 배접해 놓은 부채가 여러 가지 모양이 있는데요. 오늘 저는 나비 모양 부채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화선지로 되어 있어서 수묵 일러스트나 수채화, 그리고 붓이나 붓펜으로 글씨를 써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여름에는 예쁘게 부채를 만들어서 지인들께 선물을 해주어도 멋진 선물이 되더라고요. 그러면 부채 만들기를 시작해 볼게요. 부채가 이렇게 나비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좌우 대칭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미리 구도를 한번 잡아보면 좋습니다. 연습장에다가 부채 너비만큼 이렇게 공간을 나눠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어떻게 구도를 잡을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에는 부채 손잡이가 달려 있고요. 오늘 저는 좀 굵은 25호 쿠레타케 붓펜을 준비했습니다. 부채 끝부분과 이 손잡이 쪽에 그림을 먼저 그려줄 예정이고요. 이쪽으로 중심에 글귀를 써줄 건데 이렇게 글귀를 쓸 때 이렇게 세 줄로 나눠서 써볼 거예요. 먼저 이렇게 한번 써서 연습을 해보세요. 대충 어떤 구도가 될지 연습을 미리 해보시면 좀 더 당황하지 않고 쓸 수 있거든요. 이렇게 문장을 쓸 때는 이제 줄 사이 간격이 너무 많이 남지 않게 좁혀서 하나의 덩어리로 문장을 써주세요. 사각형 직선으로 된 공간에 문장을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곡선으로 이루어진 부채의 문장을 쓸 때는 살짝 이 구도를 잡을 때 이렇게 부채 선에 맞추어서 글귀도 살짝 곡선이 되도록 구도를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앞에서 구도를 잡아본 것처럼 부채에 옮겨볼게요. 저는 그림을 먼저 그려보고 그 다음에 글씨를 써줄게요. 한국화 물감이랑 채색붓을 준비했고요. 그림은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그려보셔도 되는데 이제 여기에 복잡한 그림을 그리기에는 부채 살 때문에 좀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간단하게 느낌을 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색깔도 여름이니까 좀 더 밝은 분위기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핑크색을 만들어 줄 건데요. 핑크색을 만들어서 이렇게 붓의 모양을 이용해서 이렇게 툭툭 찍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뭔가 어떤 곳에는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보기도 하시고 좀 더 붓을 눕혀서 찍으면 이제 넓게 나오고요. 붓끝을 이용해서 찍으면 이렇게 좁게 이제 색이 나오겠죠. 이렇게 그냥 가볍게 붓 모양을 이용해서 이렇게 점 찍듯이 한번 찍어보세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점을 찍을 때도 다 똑같은 크기와 모양으로 찍기보다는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는 모양도 있고 이렇게 크기도 커졌다 작아졌다 자연스럽게 변화를 줍니다. 손잡이 쪽에 이렇게 다 이제 핑크색을 이용해서 찍어주었다면 이제 부채의 끝부분에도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해볼게요. 툭툭 가볍게 이렇게 찍어주시고 중간중간 동그라미도 만들어주시고요. 핑크색 부분은 이렇게 다 찍어주었고요. 이제 연두색을 이용해서 ip사귀 모양을 찍어줄 거예요. 이렇게 연두색을 중간중간에 찍어주면서 꽃과 ip사귀로 보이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연두색 ip사귀는 핑크색 꽃만큼 개수를 많이 찍는 것보다는 이렇게 중간에 빈 공간 있죠? 이런데 하나씩 찍어주면서 꽃의 한 절반 정도? 이 정도만 이제 개수를 맞춰주세요. 이렇게 모양을 좀 뾰족하게 ip사귀 모양으로 해서 붓끝을 사용해서 찍어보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동그라미 모양도 이제 그려주고요. 이쪽도 이렇게 뭔가 가는 선을 이렇게 이어서 꽃이 연결되도록 만들어 주셔도 돼요. 그리고 작게 이렇게 붓끝을 사용해서 이렇게 찍어 보겠습니다. 좀 연한 색도 이렇게 찍어 주시고요. 캘리그라피와 그림을 함께 그리실 때는 그림은 캘리그라피의 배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부채나 액자 같은 공간에 그림과 글씨를 써주실 때는 너무 꽉 채우시기보다는 어느 정도 여백을 남겨주셔야 자연스럽게 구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꽃과 ip사귀 느낌으로 그림을 그려보았고요. 이제 중심에 글귀를 한번 써볼 거예요. 부채는 울퉁불퉁한 살 때문에 종이에 쓰는 거랑은 느낌이 완전히 다르실 거예요.
일단 구도를 잡아서 글자 하나하나에 배치를 이렇게 해주시고요. 나중에 조금씩 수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문장을 쓸 때는 한 덩어리가 되도록 글자 간격, 줄 간격에 주의하시면서 이렇게 붙여서 써주세요. 부채살 때문에 선이 제대로 안 나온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을 붓펜을 사용해서 조금씩 수정을 해줍니다. 너무 삐뚤빼뚤한 부분은 이렇게 다시 조금씩 수정을 해주시고요. 종이에 할 때 이렇게 두 번, 세 번 덧칠을 해주시면 표가 나니까 그때는 하지 마시고요. 부채는 살이 있기 때문에 표가 덜 나고 이 살 때문에 글씨가 좀 울퉁불퉁하게 보일 수 있으니 이렇게 수정을 해서 깔끔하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부채에 글씨와 그림을 다 그려보았는데 도장도 찍어주면 좋은데 이제 이렇게 울퉁불퉁하니까 도장 찍기가 힘들어요. 그때는 빨간색 붓펜을 이용해서 도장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길쭉한 타원형의 형태로 이렇게 붓펜으로 먼저 빨갛게 도장 모양을 칠해 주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흰색 펜을 사용해서 글씨를 써줄 거예요. 사랑이라고 단어를 써주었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도장 글귀를 여기에 이렇게 써주세요. 이렇게 나비부채가 완성되었습니다. 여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도 예쁜 부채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